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게 바로 냥코대전쟁이고요. 오늘 여러분들 냥코대전쟁에서 무엇을 해볼 것이냐. 자, 이제 풍운 냥코탑 지금 남은 기간이 하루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갈 수 있는 만큼 쭉쭉쭉 가봐야 되거든요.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기대되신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좋습니다. 이번에 풍운냥코탑 남은 시간 단 하루. 제가 저번까지 27층을 클리어를 했는데요. 오늘은 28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28층 뭐 나오는지 모르는데. 나무이키 나무이키 고양이 훈도시 난이도를 급상승. 메탈 사이보그 1.5배 훈도시 한 마리와
이배율 매뭉이 4마리씩 간간히 무한 리젠. 시간을 엄청 오래 끈다면 훈도시가 최대 5마리까지. 거기까지 시간을 끌 이유는 딱히 없다. 성을 치게 되면 이배율 메타 하마양이 간간히 무한 리젠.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다. 코스모와 해커가 있다면 훈도시를 처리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된대요. 그래? 그렇다면은 한번 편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게 저 글만 보고서는 도저히 이게 감이 안 잡히기 때문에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되거든요. 자, 일단은 우리의 송골매 친구 그리고 해커 넣어줄게요. 잔눈에는 퍼펙트 퍼펙트 and 주라시터 넣어주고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가봅시다. 28층 도전! 시작하자마자 바로 메탈이가 나오네. 바로 우리 주라시터 보내주고요. 우리 주라시터 친구가 크리티컬 잘 내기로 굉장히 유명해요. 자, 보세요. 제 주라시터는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쓰던 주라시터랑 많이 다르지 않아요.
똑같다.
주라시터야, 주라시터야. 아, 어? 크리티컬. 아니, 왜 이렇게 롱다리야? 훈도시 친구가 다리. 어! 아, 설마 이거 continue가 불가한가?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꽤 많이 실패할 것 같은데. <laughs> 난감하네. 아, 이거 도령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일단 한번 해보면서. 자, 레벨업 안 때리겠습니다. 레벨업 안 때리고 돈 모아서 바로 송골매 뽑아주고 그 다음에 주라시터 뽑아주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여유가 없네. 이 훈도시가 너무 빨리 나와. 이거 뭐야 이거. 자, 크리티컬! 아! 까비! 크리티컬! 아! 까비! Critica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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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itical! 마지막! 아! 안 돼! <laughs> 너무하구만. 이건 아니지? 다시 한 번 더 가겠어. 이거는 자존심의 문제야. 이럴 순 없어. <laughs> 망했다. 대위기가 왔다. 일단 넣어봐. 일단 크리티컬 다 넣어봐. 야, 슈발리에 너 들어가봐. <laughs> 일단 너 들어가봐. 어쩔 수 없다. 슈발리에 레벨업 조금이라도 좀 시켜줄게요. 이진까지만 간다. 고양이 베르세르크 너만 믿는다. 자, 베르세르크 저렴합니다. 2250원. 너 진짜 너 내가 두고 봐. 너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알았어. 자, 슈발리에 갑니다. 슈발리에, 슈발리에. 그렇지 슈발리에, 그렇지 슈발리에, 그렇지 슈발리에. Crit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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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itical. 아, 안돼. 한 번 더! 한 번 더 버텨보는 거야. 슈발리에가 일단 앞에서 누군가 버텨주기만 하면은 그래도 좀 쓸만해. 괜찮아요. 일단 송골매가 첫 타에 얘를 잡아준다면 그렇다면 이거 희망 있습니다. 첫 타! 지금! <laughs> 바로 슈발리에! 자, 라길 뽑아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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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슈발리에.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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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그래, 뭐 해커? 일단 해커 뽑아봐. 아, 이게 맞고 있는 건가? 지금? 아, 이게 맞고 있네. 아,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아, 송골매가 죽으면은 이거 다음 거 어떻게 막지? 다음 거 어떻게 막아야 하지? 난 모르겠어. 일단 뽑아봐. 일단 레이저 지져. 와, 송골매! 넌 최고야. 너의 역할은 다 했다. 훌륭하다. 일단 라인 유지해보자. 아, 멍멍이 하나면 라인 유지 된다. 더 안 나오나봐. 그 코뿔소만 안 나오면 이거 해볼만 하지 않나? 그렇지! 일단 베이비카트 뽑아야겠다. 안되겠다. 백화야, 백화야, 지금 너가 보여줄 때야. 백화야! 범위 공격! 백화 범위 공격! 백화야 살아있니? 지금! 그렇지! 이거야! 바로 이거지! 강모 들어가 버려! 녀석 잡아버려 그냥! 허라 허라! 레벨업 살짝 욕심일지도? 근데 훈토시 없을 때인 지금이 레벨업 타이밍일지도? 아, 근데 메카 때문에 아, 우리 강모가 죽은 건 좀 마음이 아프다, 그죠? 크리티컬? 안 떴네? 일단 레즈 한번 밀어주고. 해커 고양이 살려야 돼. 아, 근데 네, 해커 고양이 괜히 뽑았어. 뽑지 말걸 쟤. 아, 일단 고양이 섬이라도. 크리티컬. 크!
그렇지! <laughs> 아, 백화 너무 좋은데? 우리 그 베르세르스. 어? 아니 이렇게 어려웠는데 본체가 또 있었어요? 와우! <laughs> 어? 아니 잠깐만요. 뭐야 이거? 아, 이건 아니지. 이걸 어떻게 막아? 이거를 어떻게 막아? 이건 말도 안 되지. 아니 성 때리면 이런 게 나온다는 거는 몰랐지. 아, 이건 아니잖아. 아, 훈토시 두 마리. 아, 이거 이런 거 좀, 이건 밸런스가 안 맞지. 베르세르스. 와, 이건 근데 진짜로 주라밖에 답이 없다. 이거 주라 삼진 아니면은 이 답이 안 보이는데요, 여러분들? 와, 이거 운으로 맡기기엔 방금도 운 대박 잘 터진 거였거든요? 이 코뿔소를 막는 데는 또 이 크로노스가 대박인데 이게 훈토시한테 맞으니까. 근데 어차피 앞쪽에 고방이 맞을 거야. 자, 마지막 도전 가보겠습니다. 이걸로도 못 깨면 솔직히 답 없어. 자, 그리고 비싼 애들로만 가지고 왔기 때문에 이거 도령 쓸게요. 크로노스는 훈토시한테 사거리가 닿지 않는 선에서만 뽑아줄 거고요. 아, 크리티컬 기대했는데 더 이상 오지마. 여기까지. 내가 허용한 선은 여기까지다. 오지마라. Crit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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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뜨면 사거리! 아, 그래, 지금! 그렇지! 자, 골매야 믿는다잉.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일단 좋아, 일단 좋아. 자, 얘까지만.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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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아, 이거 하마가 자꾸 나오는데요? 이거 좀 밸런스 문제 있는 듯? 근데 잡아버렸네? 너 일로와. 아, 훈토시 또 나온 거야 저거 설마? 와, 진짜 역겹다, 역겨워. 아니, 그 메탈 하마가 이거 계속 나오는 거 좀 오반데? 너무 안 돼요? 안 되는데요 이거? 그렇지! 그렇지! 백타마, 백타마! 아! 아니, 훈토시 5마리만 나온다고 들었는데요? 잘못된 것 같은데요? 아, <laughs> 이제 못 때려. <laughs> 이제 때릴 수가 없어. 안돼, 안돼, 안돼. 그만 와, 그만 와. 그만해. 안돼, 제발. 으아, 자. 아, 훈토시를 잡을 방법이 없다. 진짜 마지막 가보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진짜 마지막 도전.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laughs> 사각지대 크리티컬 너무 마음 아픈데? 그렇지! 아, 나이스 샷. 우리의 베르세드스. 베르세르스? 몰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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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골매야! 이렇게만 하자, 이렇게만! 그렇지! <laughs> 성부! 성부! 지금이야! 들어가! 밀어버려! 밀어버려! 크로노스 두 마리다! 이젠 뭐가 나와도 날 막을 수 없어! 그렇지, 베이비 카트! 짜, 딜이 왜 이렇게 안 나오니? 제발, 제발! 아, 딜이 안 나와요, 여러분들! 안 돼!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다 부쉈는데, 다 부쉈는데, 20만 남았는데, 20만 남았는데. 아, 빨리 송골매야, 언제 쿨 도냐? 골매야, 쿨 돌아야 된다. 진짜 이거 억울하다. 아, 이걸 지면은 안 돼. 야, 이거 지면 안 돼. 야, 이거 지면 안 되는 거야, 진짜로. 이거 나 진짜 억울하다. 이거 지면은. 와, 이거 지면 나 가만 안 있어. 나 진짜. 나 이거 지면 나 진짜 화 많이 낸다. 나 이거 못 참아 이러면. 나 쿠니오건까지 보낼 거야. 이거 송골매 나오면 이거 진짜 끝내야 된다, 얘들아. 크리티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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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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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버티면 돼, 좀만 더 버티면 돼. 다 나와, 다 나와. 백타마 나오죠, 송골매 나오죠, 베이비카트 나오죠. 안 나오는 거 없어, 안 나오는 거 없어, 안 나오는 거 없어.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백타마 또 들어가, 백타마 또 들어가, 백타마 두 마리야, 백타마 두 마리. 자, 이거 돈 조금만 더 모아. 이거 크리티컬 터지면 돈 모아가지고 그 돈 모아가지고 그 돈으로 베이비카트 뽑는 거지. 크리티컬 똥. 아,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노려보자고. 다음 기회에 나올 거야. 다음 기회에 뽑힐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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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돈 모아서 베이비카트 밀어버려. 얘들아, 지금 밀어야 돼. 체력 10만. 아니, 야, 이거 지면 안 돼. 아니, 얘는 언제 죽는 거야? 쟤네는 왜 안 죽어? 여러분들, 쟤 왜 안 죽어요? 그렇게 때렸는데 왜 안 죽어요? 아, 이거 아니잖아. 아, 진짜 억울하잖아. 아, 내가 이거 어떻게 했는데?